영포티와의 연애와 결혼 어떤 장점이 있어요?
그래도 이십 대 남성분들보다는 훨씬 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을 거고 그 사람 자체에 여유가 있어.
음. 왜 경제적 여유 있고 마음의 여유?
예, 예민하거나 까칠하거나 괴롭히는 확률이 굉장히 적지 않나.
음.
아, 근데 오늘 엄청 여유 없으신데.
어, 그렇기 때문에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.
<laughs> 오늘 엄청 조급한데?
맞는 말씀이신 게 삼십 대 여자애들이 보통은 자기 이상형 따라가잖아요. 근데 결혼할 때 보니까 사십 대랑 결혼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.
우리 로라님은 결혼을 안 하고 있어.
음.
그러면 영포티를 만날 의향이 있으세요?
나는 상관없어요, 사실은.
어, 상관없어.
영포티, 영피프티도 <laughs> 상관없어요.
없어요.
잘 맞으면 괜찮아요.
근데 이거는 사실 너무 추상적인 걸 수도 있어요.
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걸 수도 있어.
아니, 아니.
소개팅 나갔는데 용태가 앉아있어. 하...
어떤 취향인지 궁금해요.
아, 근데 외모! <laughs>
그러니까 이거조차 모순이에요. 그냥 지른 거야.
그러면 좋아하는 배우.
어, 현빈, 현빈.
저기도 배우.
아.
용태 씨도 배우예요.
나 배우, 배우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.
그냥 용태가 싫은 거야. 그렇죠.